자, 신곡중학교 도착했습니다. 신곡중학교. 어우, 저 멀리서 우리 황장사 오고 있네요. 저번 주에 상금 많이 타갔죠, 우리 황장사. 막 오늘 한판 땡기보자. 형님 피곤해서 입술 다 부릅혔다 지금. 자, 저거 뭐고, 어, 부장님 좀 칭찬해 주시더라. 어? 부장님 그 시청 안 하신 거 아이가? 아, 예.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한 삼 분 늦었더니 바로 하고 있습니다. 소감독님 반갑습니다. 예.
이게 처음에 처음에 좀 아픕니다. 네. 살짝 몸을 밀어냈다가 오른쪽 봐봐. 진우쌤 봐봐. 오른쪽으로 살짝 밀면서 왼발 펴. 낮춰. 아, 잠깐.
자, 누나들 한번 봐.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자, 우리 네 분 들어오셨네. 네 분. 인사 좀 부탁. 우리 여성 선수들. 아, 우리 초보들. 우리 여성 감독, 김채인 감독님. 자, 우리 씨름 이십 년 차. 어, 십팔 년. 십팔 년. 우리 이근호. 인사해라, 우리. 오랜만입니다. 예. 군대 안 갔다 왔는데 필승을 왜 안 와? 아, 공익 갔다 왔는데 필승은 아니다, 이가. 자, 실시간. 축하한다, 연지야. 연지, 저, 저번 주에 작년, 저, 양산 전국 씨름대 단체전 우승, 그 다음 개인전까지 우승했습니다. 예, 상금 싹 쓸어갔습니다. 지금. 공부 열심히. 보경이는, 보경이는 저번 주에 참여를 못했습니다. 뭐 때문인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예. 우리 몇이죠? 전국 우리 시청자들 여섯 명한테 인사했습니다. 우리 윤호.
네, 안녕하세요.
아, 윤호 지금 뭐, 갈비, 이거 뭐, 몸 다이어트나?
<laughs> 아니, 안, 안 하는데.
초콜릿 복근이 나오는데.
많이 뛰고 있어요, 요즘.
황장사. 나를 탈락시키고 호민이한테 져버리고. 내가 호민이한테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도 홍민이 일 등 선수 됐잖아요.
아, 그건 맞지.
일 등한테 졌네.
야, 호민이한테 나도 가능성이 있는데 말이야.
아니, 이게 혼자 수가 너무 많았어요.
나를 꺾고 말이지.
자꾸 형님이랑 하다 보니까 자꾸 쓸데없는 소리.
<laughs> 우리 여성 두 분들.
어, 몸 좀 괜찮더라.
아, 목, 목이 너무 아픈데.
그렇지. 목이 풀어야 돼. 박선우, 이 카메라가 다 찍고 있다. 운동 안 하고 있는 거 엄마한테 다 보여준다. 여기서 해, 여기서. 운동. 자, 자세 잡는 거. 따라해. 누구야? 어이구, 우리 민경이 아이가, 민경이. 아유, 민경아, 오늘 운-, 저, 운동 안 하나? 여기 저, 민경이 잡은 요 황장사. 앞으로 민경이 허리는 내가 맡겠다.
아니, 없는 피셔죠, 자꾸.
민경이 허리는 내가 정리하겠다. 민경아, 화이팅.
이게 세실가가 좀 이제 심심하면 안 되나?
이제 이세를 위해 운동 좀 쉬엄쉬엄 해야 된다. 종국이가, 민경이는. 형, 전국 시청자 오 명에서 육 명. 우리 장년부 우리 스타입니다.
예, 씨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 많이 많이 오세요. 시청 바랍니다.
시청 바랍니다. 김대영이가 초딩하고 누나하고 씨름하면 누가 이길 것인가요? 누나가 이기지. 이 누나 엄청 잘하는데. 이 누나. 이 누나 엄청 잘한다. 뭐 씨름장에, 보경아, 씨름장에 무슨 미녀가 일어났노? 왜 씨름장 맞나? 어? 댄스장 아이가 이거. 자, 우리 토요일 날 열 시에 신곡중학교 오면은 우리 미녀분들, 그 다음에 건장하고 잘생긴 우리 훈남들 많습니다. 운동하러 오시면 됩니다. 이 여성분들 운동 배우고 있죠. 자, 학생들 곧 씨름을 할 거거든. 항상 씨름 운동 전에는 몸을 풀어야 안 다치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자, 자 동작 몸 풀기 시작. 자, 홍사빠는 중등부, 청사빠는 고등부. 자, 밀치기, 자, 배지기. 야, 우리 홍사빠, 우리 심현지 선수가 봤지? 대영아, 요렇게 운동하는 거다.
선우, 선우. 선우 무릎 위에 손 쭉 올려봐. 어, 거기서 등 한번 쭉 펴보세요. 가슴 펴보세요.
어이구, 우리 근홍이 밀어치기 세네. 어, 초딩은 지금 배우고 있는데 여기서. 이거 초딩. 오, 자세 나온다, 우리 박선우. 오, 야, 이제 친구, 박선 친구들 다 잡아 던지겠는데? 아, 금요일날 불금에 술 먹고 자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또 운동하는 사람들은 불금 술 작게 먹고 아침부터 이렇게 운동, 지도자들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운동하고 있고, 운동 지도하고 있고, 우리 청년부, 중년부, 장년부, 전부 학생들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부산 씨름 기대됩니다. 이게 여성 선수도 많이 확보됐기 때문에 이제 단체전에서도 뭔가 유리한 포지션을 가지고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안다리, 안다리, 어, 안다리 잘하네. 준비! 끌려가면 안 됩니다, 형님.
주한이 준비.
시작! 야, 배지기. 저번 주하고 이번 주 너무 피로가 겹치고 치아를 뽑다 보니까 운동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 무리하면 안 돼서 지금 입술도 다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촬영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씩 하고 주한이하고 한번 해봐라. 어, 자, 윤호하고 주한이 준비 시작! 자, 주한이하고 윤호하고, 어, 윤호가 풀었습니다. 안다리.
잡아 윤홍 사, 어이구.
야, 윤호, 와, 어, 뭐, 주, 뭐, 어. 자, 준비. 우리 진호하고 현태 준비. 어. 시, 시작했다.
그렇지.
좋다. 자, 오른쪽으로 봐야 된다. 진호는. 쓰면 안 되고, 쓰면 들배지. 그자 올린다. 자, 진호도 이제 배우고 있고, 우리 현태는 고등부 장사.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야, 아, 현태.
어우, 간단하신다.
<laughs> 심리전이었습니다. 아, 아, <laughs>
아, 돈 안 되면 반대네.
아, 역시 돈안, 역시 프로 정신. 돈이 있어야 열심히 하시는. <laughs>
초반에 쓰나미처럼 밀어붙여야 돼. 초반에 오른쪽 찍어야지, 오른쪽. 찍고. 아이고, 짜짜짜 나오네. 자, 우리 홍사빠 노장의 톤을 발휘한다. 밀어치기 제왕 우리 성형이 타이밍 뺏기면 또 배지기 뚫립니다. 자, 땡겨야 됩니다, 형님. 땡겨야지. 흔들어 놀라면 안 되고, 배지기. 아, 역시 우리 훈남토 윤호. 야, 자, 주한이가 운동을 얼마 배우지도 않았는데 엄청 잘합니다. 와, 자, 조금 더, 조금 더. 와, 그거는 아쉽다. 자, 갈게요. 자, 왕규도 힘 엄청 세거든요. 자, 우리 현텐 배지기 잘하고 들배지기. 자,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야, 왕규가 준비. 업! 자, 밀어치기. 아,
자, 준비. 시작.
아이고, 들리지도 않고 그냥 문대가 이.
자, 준비.
나 그거 안 된다.
시작!
우리는 바로 우리 발 따라가야지.
더, 한 번 더 돌아, 더, 더, 더.
발 따라.
더, 더, 에이. 더, 더.
꾹 찍어 그래. 꾹 찍어. 오른쪽으로 꾹 찍어 그래. 아, 잘했다.
까비 알론소.
자, 준비, 시작!
자, 진호하고 우리 윤호. 우리 진호도 배운 지 얼마 안 되거든요. 우리 타투 윤호. 자, 복근 때문에 살 빼가지고 요즘 많이 넘어가고 있어. 많이 넘어가고 있어. 잘한다. 그래. 뭔가 기술 들어가기 전에 반대 액션을 주고, 진호도. 어. 어. 무리한 공격은 안 되고 자세를 잡아야 돼. 머리 살려. 좋다. 좋다. 아. 짝! 자, 두, 들배지기 들어가죠. 들배지기 들어갈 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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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지기. 아, 둘. 아, 장신입니다. 오, 배지기 잘하네. 어, 어, 배지기 잘하네. 그래. 자. 배지기, 그렇지. 오, 잘한다. 오른발 더 빼고. 오, 잘한다. 어. 잠깐만. 내가 치운 게 이거.
어, 아, 아, 우리 박장사 복수전 하겠습니다.
어떤가?
어, 어.
아, 씨야. 아.
자, 준비,
아.
시작! 아, 예. 어, 어, 어.
야! 자, 준비. 준비. 자! 자, 잘 낮춰가지고. 막 박아주면 안 들리지? 박아주면, 와. 야, 현태가 스피드 좋다.
아, 우리 현태가 뭐, 어, 시작! 뭐, 아자짜 하다가만 넘어졌습니다. 준비, 시작! 아, 우리 황장사 패배의 원인을 또 분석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음, 실력 대단합니다. 뭐하나? 어. 준비, 시작! 뭐고? 누가 이기냐? 어, 자, 아.
아, 우리 미, 미녀 선수들 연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얼굴 보여주기 싫답니다. 아, 우리 학생하고 보경이. 오.
끌고 와야지. 방금 끌고 와야지. 일어나. 어, 그거 하지 말라고.
자, 준비. 시작!
고개로 머리로 밀어내. 머리로 밀어내야 돼. 머리로 머리로 밀어내. 삭발 먹지 말고 머리로 밀어내야 된다고. 좀 움직여서 잡고. 잡아 잡아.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그대로.
머리 딱 대고. 머리 딱 대고 밀어냈다가 들어가야지. 밀어냈다가 위로 쭉 밀려야 돼 사람이. 목 닦아 넣어도 되고. 자, 좌우로 못 빠져나오게. 자, 이래갖고 삼팔 이상하고 내 엉덩이 지쳐갖고 안 된다.
뒤집기 들어간대, 뒤집기.
엉덩이 딱 무릎 구부리고 골 살리고. 삼십 도 무릎 구부려. 오는 방향 막아주고. 좌우로 움직여. 좌우로 움직이고 가슴 좀 다시 위로 뒤집게 한다 이거. 뒤집게 한다.
<laughs> 우리 뒤집기의 달인. <laughs>
왜냐면 이거 할 때 손을 빼든가
자, 돌고 돌고. 그렇지.
이거 하지 말래. 아, 방금 진짜.
자, 준비. 시작!
이야,
아.
아, 왜 기다려.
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무릎 안 좋고.
아, 도수 안 좋으세요?
그래서 뭐 심하게 움직이는 건 별로 안 좋고, 허리도 그렇고, 근력 운동은 살살 하고.
네. 와. <laughs>
눈 감을게. 방향을 오른쪽으로. 아, 이거 이렇게 아니면 못 푼다. 오른쪽 손, 오른쪽 손. 손 눌러서 다리 움직여. 다리 움직여. 손 놔도 돼. 손 다, 다리 삽바, 배 삽바 잡아도 돼. 다리 삽바, 배 삽바 잡아도 돼. 그래, 저, 저기 잡아, 저기. 다리, 손 계속 움직여야 돼. 손 계속 움직여야 돼. 상체 들리면 안 돼. 상체가 들리면 날아가는 거야. 안 넘어가.
뭐.
해야지, 그거는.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네! 딱! 이 좋다.
아, 지금 했을 때 시원하지.
아, 이거는 너무. 야,
자, 이제 머리 다시
머리 살려야 돼. 반대쪽으로 살려야 돼, 이거.
챙겨다, 챙겨다.
빠져나오고, 나올 수 있으면 빠져나와 버리고. 아니면 왼쪽 계단이 그래, 왼팔 쪽으로 머리 빼야지. 빼고 삿바 약간 조금 묶고.
오른쪽으로 밀지 말고 오른쪽으로 돌아.
안 나오면 힘들다.
오른쪽.
쑥 들어가 태클 해버리지.
가슴을 좀 눌러주고. 오른쪽 돌려서.
어?
천천히 딱 찰 때.
반대도 있다, 반대로. 삼십 초.
십 초.
자, 준비. 잡고. 자, 준비. 시작. 정면 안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서 돌아. 좋아, 내려와, 돌아. 도, 아, 올리지 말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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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아.
자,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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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잡아. 천천히, 천천히.
예, 풀어지겠다. 자, 자, 삼십 초. 시작!
머리 대, 밑으로 머리 대, 이마. 어디로 가는 이마? 이마를 대라고, 이마를. 대보래. 손목은 저기 저쪽에. 손목 쪽에. 이마 대라고! 손 바꾸라. 손 바꿀 때, 손 바꿀 때 태클 준비. 태클을 들어가야지. 그걸 자꾸 땡기고.
십 초.
사람이 땡겨지나, 그.
구, 팔, 칠, 육,
아, 해야지.
사, 삼, 이, 일. 땡땡땡.
쉬었다가 다시.
돌아 나오는 타이밍에 딱 치워 넣으면 된다, 뭐야.
아.
이제 좀 힘 좀 줘보라니까.
준비. 시작.
반대로 일어서, 일어서. 근데 잡히, 다리 잡아 다 잡힐 동안 뭐 했냐고.
시작.
근데 반대로.
내려와. 에이, 내려와.
와. 반대로. 올라왔다.
천천히 형님 좋을 테니까 천천히 형님.
어.
자, 준비.
자, 성님하고 진호하고.
시작. 더 돌아야 돼.
근데 노랑 대파 해봐라.
그래서 가까워지면 딱.
오른쪽 다리 잡고 어디로 당기는 오른다리 바꿔. 오른다리 바꿔.
가있으면 안 돼. 가있으면 안
왼쪽으로 주저앉을래. 왼다리 힘주고. 어?
한 번도 한번 대보고. 아니, 땡기지 말고 미는 거야.
야. Good. 우리 성경이 good. 준비. 시작. 자, 들배지기, 둘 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오!
요. 뭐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시작. 찍어야지. 찍고 눌려야지. 찍고 밀어. 야. 오른쪽이 봉영이 누나다. 자, 봉영이 누나하고 우리 언니하고. 자, 검정색이 봉영이 누나다. 자, 우리 채팅에서 보경이 누나 화이팅. 우리 채팅에서 김대영이가 채팅에서 김대영이가 보경이 누나한테 하트표를 스물일곱 개를 보냈습니다. 오, 세다. 우리 홍사빠. 안다리, 보경이. 그 다리 안다리. 오, 자, 셉니다. 상금 오만 원. 우리 보경이 누나가 이기면 상금 오만 원을 쏜다고 김대영 동생의 초등생이 문화상품권 구만 원 후원 숫자로만 했습니다. 채팅으로만. 진짜 보내준 게 아니고. 자, 와우, 깡다리 좋다. 좋다. 자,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야! 보경이 누나. 누나, 그래, 이쁘나? 어? 하트표를 뭐 몇 개를 보냈는데, 스물일곱 개를 보냈네. 화이팅! 어. 보경이 누나 이쁘지? 우리 대영이가 또 보경이 누나 고등학생입니다. 고등학생인데, 대영이는 몇 학년이고? 자, 주한이하고 우리 성룡이.
빼면서 되지.
한번 줬다고 형님 찍어야 돼. 늦었다. 자, 밀어치기. 주호하고
한 다리만 보고 잡아, 한 다리만.
왕규. 시청자 지금 우리 보통 시청자가 영 명 아니면 한 명 아니면 두 명.
채팅창에 뛰어 올라온 것 같아요.
어.
그게 경고라고. 야, 그게 경고라고. 그렇게 못한다니까 이제. 상대방도 못 끌지 마.
준비. 시작.
움직여서 몸의 방향 바꿔야 돼.
오, 수고했다, 봉이야.
뛰어 들어가지 말라 했는데 뛰어 들어가고.
아, 아, 그래.
조금 높아 높아.
나는 원래 세 가지 맞는 스타일이고.
또 시작하면 또 시작해봐. 또, 또 기상이야. 뛰어 들어갈 거고. 조금만 낮추면 너무 탁 찍찍인데.
네, 항상 약진이
뛰어 들어갈 자세가 자세가.
이게 잘하네.
아,
잘 못해요.
시작.
서야 뭐 편하고.
음, 서니까 돌아가네.
응, 맞아.
근데 오른쪽 엄청 세시니까.
응.
근데 원래는 준비 시작 오른쪽 오른쪽만 가는데 지금 오- 아까 좌우 한 완전 흔들리.
어. 그러니까 그, 어, 나도 모르게 한번 <laughs> 그리 되더라고.
좌우 쓰는 게. 강민, 기한이 한번 하고 맞지? 근데 주호야 풀어라. 몸이 알고 있는 것 같아 그 길을.
응.
진우, 건우 풀자.
이렇게 눌러봐.
아파요? 견뎌.
조금 더 위에. 약간만 위에.
네?
위에. 약간 밑.
사람 많이 보면 좋겠습니다.
어, 힘들어.
수고했습니다. 해야지.
아, 아, 그냥 돌리.
그냥 찍어주세요.
어, 하는 사람이.
예.
그냥 찍었어.
이렇게 김시현 감독님이 저 화이팅 해주셔야죠. 이거. 전국 시청자가 한, 둘, 셋, 넷, 다섯, 한 명 있네. 아무튼 화이팅. 자, 오늘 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제 끊겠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자, 끊겠습니다.